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답추TV입니다. 오늘 긴급공지 두둔. 이제 여기서 먹방을 찍고 방송을 찍고 그럴 거예요. 왜냐면은 예, 제 손가락 보이시죠? 여기에서 원래 방송 찍고 했잖아요. 여기 네, 여기 빨강색 보세요. 빨강색 보이지? 빨강색 책상. 이제는 여기 노란색 책상에서 찍도록 할게요. 여기는 카메라 받침대고요. 네, 받침대입니다. 네. 이제 여기에서 먹방을 찍고 영상을 찍을 겁니다. 여러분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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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바이바이.